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네, 그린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서버에 있는 Skywars 또박또박 또박또박 따박따박. 응.
성민아, 미나,
응.
미나, 뭐가?
왜? 잠깐만, 한 판만 하고. 우리나라는 IT 강국이기 때문에 이런 놈은 한 방에 무찌를 수 있습니다. 응? 나이스 게이드. 근데 자, 게이득이죠, 여러분들. 게이득, 게이득, 게이득. 아, 나이스 게이드, 아이, 나이스 게이드. 아, 나이스, 정말 게이드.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 많이 해서 <laughs> 내가 가지고 그래서 지금 요즘 미땡 사이코패스 영상을 많이 찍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잠깐, F1 눌러. 아, 잠깐, F1, F1. 아, 이게 맨떡이냐. 풀템이라니. 내가 풀템이라니. 내가 풀템이라니. 그럴 줄 알았다. 내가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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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다, 제스. <laughs> 매드무비 찍어요, 여러분들? 매드무비? 매드무비 찍어? 어? 어? 오케이! 자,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그린의 클래스라는 겁니다. 오야! 나이스. 자, 이제 어부지 1위 나이스! 자, 3일 클래스 봐라. 자, 풀템 가지고 싸웠는데 너무 여유가 없었네요. 옵티파인 모드. 오케이. 네, 저는 이상 그린이었, 귀여운 <laughs> 그린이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임마뿅.